오! 이거 플스는 스위치랑 다른데요? 이 정도면은, 이거, 야, 이거 성능 따라가나? 예, 이거는 충분히 레이싱 게임도 조금 감안하면 즐길 수 있다. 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은 알리에서 제가 한 6,000원에서 한 7,000원 사이에 구매한 캡처보드가 있어가지고 이거 구매를 해봤는데, 구매한 지는 좀 된 것 같아요. 한 2달 정도 됐는데 이거를 이제 얼마나 가성비가 좋을지 제가 갖고 있는 스위치 그리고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이 플스랑 호환이 얼만큼 좀 좋을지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리뷰죠. 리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네, 리뷰할 그 컴퓨터는 제가 갖고 있는 맥북 프로, M1 프로 14인치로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. 데스크탑도 있는데 굳이 연결을 안 하는 이유는 이제 최근에는 이제 노트북이나 이런 걸로도 많이 캡처보드로 녹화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노트북이 되면 데스크탑은 당연히 더 성능이 좋기 때문에 아마 따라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일단은 맥북 프로 여기에 얼만큼 호환이 될지, 그리고 빠른 게임들이 얼만큼 좀 latency 없이 보일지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 말이 길었는데요. 바로 보시죠. 네, 이렇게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. 게임 소리도 잘 들리고 오프라인 게임보다는 온라인 게임으로 해야 얼만큼 호환이 되는지 더 잘 보일 것 같아서 온라인 기준으로, 이건 지금 와이파이로 랜선 잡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갖고 와이파이에 온라인 기준으로 요 캡처보드가 얼만큼 자연스럽게 캡처할 수 있는지 지금 녹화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잘 잡히네요. 게임이 다행히도 들어오자마자 잡혀갖고. 소리가 클까요? 조금 줄여볼. 소리는 잘 입력이 된다는 것만 알면 되니까 일단은 제 목소리를 <laughs> 좀 담아놔야 되니까 이렇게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이 잡혔죠? 이 게임이 얼만큼 음성이 녹음이 되고 있는지를 지금 잘 몰라가지고 괜히 좀 키워놓으면 불안해서 살짝만 낮출게요. 보통 두 번째 이렇게 눌러줘야 스타트가 되니까 마리오 카트의 느낌을 좀 잘 아니까 제가 <laughs> 플레이를 하면서, 이거 조금 delay 있는 것 같아요. 플레이할 때 살짝살짝 끊기는데 제가 지금 맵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도 이 정도면 아마 이거는 조금 좀 많이 심각하게 버벅이고 있는데 이게 익숙해지면 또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버튼을 누르면 한 0.2초, 3초 살짝 뭔가 느린데 그 느린 타이밍에 맞춰서 지금 제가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그거 왠지 적응이 되는 느낌 됐고, 동물의 숲 한번 볼까요? 네, 동물의 숲은 이렇게 로딩이 좀 길어서 오래 걸리긴 했는데 볼까요? 편지 온 거 확인을 해보고, 제가 시작한 지 얼마 되지가 않아 갖고 뭐 아마 크게 할 건 없는데 낚시라도 한번 해볼까요? 일단 지금까지는 이 플레이 하는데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동물의 숲은 살짝살짝 끊기긴 하는데 뭐 전혀 문제 없는 수준으로.
자, 뭔가 살짝살짝 끊기는 느낌이 들어요. 아, 이게 뭔가 조금, 6,000원 치고는 성능이 좋은데, 근데 또 너무 기대한 만큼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진 못한다. 네, 플스도 연결을 지금 한 상태고요. 아까 스위치보다는 조금 뭔가 부드러운 것 같으면서도 뭔가 살짝 아쉬운? 일단은 호라이즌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이거 플스는 스위치랑 다른데요? 이 정도면은, 이거, 야, 이거 성능 따라가나? 일단은 호라이즌도 <laughs> 로딩이 길어서, 이 그란투리스모를 했어야 됐나 싶기도 하고, 이 정도면은, 오, 이거 스위치보다는 나은 것 같은데요. 그래도? 스위치보다는 그래도 훨씬 게임하는데 뭔가 부드러움이 더 있어요. 물론 살짝살짝씩 끊기기는 해요. 근데 그렇게 게임을 못할 정도는 아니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 확실해요. 이거는 스위치보다는 확실히 부드러워요. 맞아요. 이거는 확실히 스위치보다는 게임할 수 있을 정도다. 이거는 합격. 일단은 호라이즌만 보면 좀 그러니까. 근데 지금 로딩 화면도 확실히 플스가 진짜 부드럽게 나와요. 아까 스위치보다 이거는 진짜 제가 원래 쓰는 모니터가 4K 모니터로 플스 게임을 하는데, 이거 확실히 달라요. 이거는 게임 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플스가 잠깐만, 이게 제가 핸들만 쓰다가 패드로 하니까 헷갈려서, 예, 이거는 충분히 레이싱 게임도 조금 감안하면 즐길 수 있다. 예, 그 정도로, 그 정도예요. 진짜로. 이거는, 예, 충분히 레이싱 게임도, 예, 이거는, 네, 제가 확신합니다. 조금씩 끊기는 게 없지 않아 있지만 게임에 지장을 줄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예, 이 6,000원대 이 가격으로 감안을 했을 때 이 캡처보드는 확실히 플스에서는 사용하기 그래도 가격 대비 적합하다. 비싼 캡쳐보드 하나 살 바에 이 싼 캡처보드에 그냥 내가 감안해서 쓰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좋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알리에서 샀던 7,000원도 안 되는 캡처보드로 이제 스위치랑 플스를 한번 구동을 해봤는데요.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스위치에서는 조금 잔렉이 마리오 카트 게임 특성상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임팩트가 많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, 아니면은, 근데 이게 그 독 버전 말고 본체로 했을 때도 와이파이 연결해서 게임을 해도 부드럽게 플레이가 됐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요거는 캡처보드가 그 정도까지는 따라가는데 조금 무리지 않았나 싶어요.
근데 다만 스위치 말고 이제 플스는 조금 더 게임하는데 많이 부드럽게 느껴졌고, 만약 요 비싼 캡처보드를 사용하지 않고 요걸로 감안해서 쓴다고 했을 때 조금 내가 이거를 이제 7,000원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<laughs> 사용한다면 전혀 무리 없이 쓸 수 있을 정도의 출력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게임을 녹화하시거나 그럴 때 플스용으로 쓰시기에는 좀 좋을 것 같고, 스위치용으로 쓴다 그랬을 때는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이게 계속 쓰다 보니까 제가 좀 알아낸 게, 여기 이제 구멍이 있어서 열을 배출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좀 발열이 심해요. 이쪽에 이제 계속 발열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해서 아마 장시간 녹화하거나 사용하시기에는 좀 내구성이 딸릴 수도 있을 것 같다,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. 제가 아직은 몇 시간 동안 녹화를 해보거나 했던 건 아니지만, 만약 계속 녹화를 하시거나 이런 캡처보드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그 내구성을 조금 약하다라는 거를 감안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래도 6,000원, 7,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서는 정말 한 5점 만점에 4.5점, 6점을 줄 정도로, 4.5로, 네, 4.5점을 줄 정도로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비싼 10몇만 원짜리보다는 충분히 내가 감안한다면 구매하시는 걸 그래도 추천합니다. 한번 여러분들도 캡처보드를 고민 중이시라면 이 버전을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이렇게 재밌으셨을지 모르겠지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더 유익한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